지금 시간 밤 열두 시, 밤 열두 시, 어, 갤럭시 호텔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호텔은 마카오에서 일 등 카지노이죠. 전 세계 매출 일 위 카지노, 그리고 호텔을 무려 아홉 개나 보유한 카지노. 네, 갤럭시는 호텔이 아홉 종류의 호텔이 삥 둘러서 있습니다. 카지노는 하나이고요. 지금이 밤 열두 시인데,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갤럭시 호텔이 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이유는, 어, 이 층에, 어, 수영장이 아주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네, 수영장, 여름에 수영, 가족 단위로 이렇게 수영을 좀 하고 놀아야 되는 그런 분들은, 아, 갤럭시 호텔을 상당히 선호하는 편이죠. 아, 그리고 마카오 전체에서, 아, 쇼핑이 가장, 네, 쇼핑이 가장 좋은, 네, 다양한 메이커들이 들어와 있고 명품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아, 쇼핑하기 정말 좋은 카지노, 네, 갤럭시 호텔 카지노. 아, 요, 요즘에 지금 한참 휴가철인데요. 오늘이 팔월 칠일, 아, 이제 팔월 팔일, 어, 휴가철인데, 휴가철이면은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야 되죠. 네, 근데 중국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한국 사람은 상대적으로 보이지를 않습니다. 네, 한국 뭐 휴가를 즐기러 오신 분들 뭐 꽤 있으실 텐데 중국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국 분들은 상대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 지금 여기 쇼핑몰인데, 아, 지금 밤 열두 시에 맥도날드의 모습이, <laughs> 모습입니다. 네, 밤 열두 시에 맥도날드의 모습. 이 카지노 안에 있는 맥도날드는 카지노 밖에 있는 맥도날드보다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똑같은 햄버거인데도 약 한, 어, 오십 원짜리 햄버거가 여기서는 지금 한 팔십 원, 구십 원 정도 하죠. 네, 굉장히 비싸게 받는데도 지금 밤 열두 시에, 네, 거의 사람이 꽉 찼습니다.
그리고 카지노 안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사람들이 뭐 미어 터진다고 봐야 되고, 네, 지금 이 쇼핑몰도 어디선가에서 사람이 나오는지 모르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마카오라는 도시는 이 중국 분들이, 중국 인구가 워낙에 많죠. 중국 분들이 끊임없이 마카오라는 곳에 놀러를 오니까 이 참 그냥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별로 안 와도, 네, 이 중국 사람들로 미어 터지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 뒤쪽은 푸드코트인데 지금 푸드코트는 시간이, 아, 식당들이 지금 다 close하는 식당, 시간이고요. 아, 이쪽은 푸드코트 쪽 식당이 아니고, 네, 카지노 안과 연결되어 있는 식당이죠. 자, 요즘에 이 한국 분들이 그러면 마카오를 많이들 오셔서 게임들을 많이 하시냐? 네. 뭐 가끔 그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어, 한국 분들이 마카오에 오셔서 게임을 하러 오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네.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아, 옛날에는 한국 분들이 꽤 많이들 오셔가지고 마카오에서 뭐 이렇게 게임들을 많이 하셨는데, 요즘에는 한국 분들이 마카오에 와서 게임을 즐기러 오실 만큼, 네, 그렇게 어리석지 않다고 보셔야 됩니다. 네, 이미 많은 분들이, 네, 갖다 줄 만큼 갖다 줬고, 네, 그렇게 많이들 갖다 줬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마카오에다가 돈을 갖다 주려고 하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대단한 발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 분들이 오셔도 거의 뭐 그냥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또 뭐 관광하시고 이렇게 구경하시고 놀다가 가시는 거지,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지. 아, 뭐 옛날처럼 뭐 이렇게 카지노에 들어가면 막 게임들을 막 이렇게 크게 하시고 많이들 하시고 그러는 모습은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만큼 많은 분들이 마카오를 이제 많이 와, 와보셨기 때문에, 네, 이제 마카오에 오실 때 벌써, 아, 출발하는 마음이 다른 마음들을 가지고 오신다는 거겠죠. 네, 아, 뭐, 이체하는 모든, 모든 카드나 뭐, 네, 오피티 카드 그런 거 전부 절대 안 가지고 오시고, 아, 그냥 딱 그냥 여행에 쓸 카드 한 장 딱 들고 오셔서, 네, 그냥 여행만 하고, 그리고 재밌게 놀다 가시고, 맛있는 거 먹고 가시고, 네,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쪽은 래플스 호텔, 래플스 호텔이 있는 로비이고요. 네, 사람들이 어디에서, 네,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밤 열두 시인데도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많습니다. 오늘이, 아, 토, 오늘이 토요일이긴 합니다. 네. 오늘 평일이 아니고 토요일이긴 해요. 마카오가 요즘에 이 확연하게 차이 나는 게 평일과 주말의 차이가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네. 그렇지만 뭐 이 갤럭시 카지노 안은 주말과 평일이 차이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네. 마카오에서 손님이 가장 많은 카지노, 갤럭시 호텔 카지노. 네, 돈을 벌어서 지금은 호텔을 자그마치 아홉 개나 만들었습니다. 네, 그것도 정말 좋은 호텔들만 아홉 개를 만들어서, 아, 참 장사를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호텔이 버는 돈의 삼십삼 퍼센트를, 어, 마카오 정부의 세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를 세금으로 낸다는 게 그 세수가 엄청나죠. 네. 자, 한국 분들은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한국 분들은 지금 제가 한참을 걸어왔는데도 한 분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마카오는 이제 한국 분들을 정말 찾아보기 힘든 그런 나라가, 도시가 되었습니다. 네. 이쪽서부터는 이제 명품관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품관의 시작.
한국 분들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지만, 네, 이 중국 사람들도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요즘에 마카오에 새로 생긴 그 게임의 룰이 바카라 같은 경우에 슈퍼 식스, 옛날엔 슈퍼 식스가 두 장 식스인 경우에 열두 배, 그리고 세 장 식스인 경우에 스무 배였는데 요즘에는 두 장 식스인 경우에 스물두 배, 또 세 장 식스인 경우에 오십 배로 카지, 모든 카지노에서 네, 시상을 그렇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세븐에 또 거는 거를 또 만들어서 어, 삼십 배, 사십 배, 백 배, 뭐, 네, 이상한 거를 또 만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런 이제 룰이 생기고 나서 지금 이제, 어, 꽤 된 것 같은데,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시행한 지가. 이 사람들이 돈을 딸래야 딸 수가 없는 그런 상태의 그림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절대 카지노에서 돈을 따려고 한다? 그게 또 이루어진다? 이거는 네, 정말 옛날에도 따기 힘들었지만 지금은 더 훨씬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졌습니다. 카지노에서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육십 배, 아, 오십 배, 백 배, 사십 배 이런 거를 주-, 만들어 주는 게 물론 가끔 나올 때는 있어요. 안 나올 때는 무지하게 안 나오지만, 아, 그게 이제 괜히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그런 거를 만들어 놓고 이 친구들이 이제, 어, 손님들의 돈을 회수해 가는 방법이 이 바카라 그림이 인간이 예측할 수 없는 너무나 어려운 그림들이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바카라를 해서 플레이어 banker를 맞춰가지고 돈을 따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면, 아, 절대 불가능한 일이다. 네, 단연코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카지노에서 바카라로 돈을 따려고 한다. 네, 뭐 슬롯 머신으로 <laughs> 돈을 따려고 한다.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다고 하면, 네, 빨리 버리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은 지금, 어, 명품과